재능 차이가 얼마나 하겠습니까? 실력 차이 넘사벽이 나는 거죠.
뼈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뼈 있는 아무 말 대잔치 뼈아대.
아, 네.
오늘 완벽한 공부법 34강이죠?
예, 예, 예.
34강. 오늘 강의의 제목은 재능을 키우는 가장 확실한 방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법. 예. 특히 이제 의식적 연습이 되는데요.
음,
그러니까 일단은 의식적 연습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아무 생각 없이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어떤 훈련이나 반복 행동했을 때에 그 자체를 말 그대로예요. 어떤 반자동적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이 실력을 키우기 위해서 자기의 주의와 의식을 기울여서 하는 거거든요.
음,
그게 특징이 있어요. 그 특징은 다음 시간에 말씀을 드리고, 이번 시간에는 저번에는 노력하는 양이 왜 중요한지를 논증을 했다면, 오늘은 이런 의식적 연습이 왜 중요한지, 왜 열심히만 해서는 안 되는지, 왜 제대로 해야 되는지, 어?
음, 음, 음,
우리가 제대로 꾸준히잖아요. 그래서 꾸준히가 노력한 양이라면 제대로 방법이 왜 중요한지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
음, 음. 그러네. 음,
한동안 우리 김연아 선수가 우리를 정말 우리를 행복하게 해줬잖아요.
음, 음.
너무너무 멋지고 또 그렇지.
아, 지금도 즐겁게 해줘요. CF에도 나오시고 아름다운 자태로 옛날에.
아, 그래도 그런데 그러긴 한데 <laughs> 근데 밴쿠버였나요? 그때 그러니까 그 프리 끝난 다음에 그 울었을 때 같이 울었습니다.
아, 그때는 막 눈물 나지 진짜. 응, 응,
그 어린 친구가 짊어져야 할 그 무게가 어마어마했을 텐데 그걸 해내는 모습이 너무 짠하기도 하고 대단하기도 하고.
음, 음,
근데 김연아 선수의 어떤 연기의 여러 가지 그 특징이 여러 가지 있는데 기술적 측면에서 뚜렷했던 게 뭐냐면 이게 이제 그 triple flip, triple toe loop이라고 처음 뛰는 점프가 있어요.
어, 어,
세 바퀴 세 바퀴 뛰는 건데 제가 알기로는 지금은 좀 뛰는데 그 당시에 메이저에서 이렇게 뛰는 사람이 별로 없었습니다.
예,
거의 없고 일단 완벽하게 뛰는 사람은 아예 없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라이벌을 할 수 있는 사람이 그 마오가 트리플 악셀이 하나 있었지만 이게 점수가 더 높았습니다.
음,
그때 때문에 막 가슴이 막 졸이고 그랬었는데 김연아 선수가 이렇게 잘 이제 우승하고 나서 이제 저도 TV를 보면서 이제 과거에 이제 역대 피겨 여왕하고 이제 김연아를 비교를 하는 거예요.
음, 음,
김연아 선수가 이제 역대 그 피겨 여왕들과 동등한 위치에 있다, 역사적 인물이 돼가고 있다 하면서 과거 역사를 쭉 보여주는 겁니다.
음, 음,
근데 옛날 때부터 보여주는 거예요. 근데 과거의 여자인데 너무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최고지만 지금 봤을 때는 되게 별로 못하는 거예요.
음, 음,
그러면 생각해보죠, 우리가. 그러면 김연아 선수가 그 사람이 김연아 선수보다 재능이 부족했던 것일까?
뭐 다 재능 유전자가 갑자기 발현돼 갖고, 예.
재능이 부족했던 것인가? 왜 그 사이에 김연아 선수가 뭐 남 모르는 엄청난 그 유전자를 타고난 것일까?
음.
왜 그 사이에 그 시대 그 나름대로 최고의 재능이 있던 사람이 와서 모였는데 왜 이런 결과가 나왔을까?
음. 에이, 그 김연아 선수는 아무것도 아니고,
거기다가 뭐 유스 시스템 얘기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피겨는요 유스 시스템이 없어요. 우리 거의 없어요.
어.
지금이야 이제 김연아 키즈가 있는 거지. 근데 이게 이런 그 과거에 짱인 사람이 현재의 선수 짱인 사람과 비교했을 때 과거의 사람이 너무 볼품없이 보이는 거는 이 피겨만 그런 게 아니에요.
아이, 그 다른 올림픽 보면 깜짝 놀라 내가 볼 때.
예. 그래서 나오면 그 마라톤 같은 경우는요, 1908년도에는 마라톤 세계 기록이 2시간 55분 18초였는데, 제가 이 책을 썼을 때 우리가 2016년이었으니까 그때 당시에는 2시간 2분 57초가 세계 신기록이었습니다.
음. 음. 음.
그 사이에 50분 단축된 거예요. 그렇죠?
음.
그리고 다이빙 그 영상 봤는데 <laughs> 예전에는 다이빙 선수들이 다이빙이 거의 뭐 회전이 거의 없던데.
그냥 잘 떨어지면 끝이었어요.
그래서 예전에 진짜 옛날 때 다이빙 선수 우승자보다 지금 고등학생 다이빙 선수가 훨씬 더 잘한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응? 그리고 뭐 저는 음악 모르지만 피아노도 그렇다 하더라고요. 100년 전 그 전에 피아노도 지금 피아노 하는 사람들은 어마무시한 엄청난다 하더라고요.
음,
다시 말해서 그 당시나 지금이나 내가 봤을 때는 우리 유전자 그렇게까지 빨리 변하지 않거든요. 인간 유전자가 막 그 사이에 드라마틱하게 막 변이가 막 일어나진 않아요.
음,
근데 왜? 왜 그 당시에는 그 뭐지 지금의 볼품이 없었을까?
음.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바로 그때랑 지금이랑 연습의 퀄리티, 훈련 방법이 너무 잽이 안 됩니다.
훈련 방법이 잽도 안 되죠. 아, 제가 최근에 무슨 영상 봤냐면은 제가 막 모니터링을 해야 되니까 저는 뭐 신기한 거 다 눌러보거든요. 요즘에 제 타임라인에 일본 영상들이 되게 많이 떠요. 제가 그 낚시 채널 좋아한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일본 아저씨 낚시 채널 우연찮게 제가 떴다가 일본 거 클릭하기 시작하면서 이제 일본 게 많이 뜨는데 뜬금포로 제 영상에 일본 프로 배구 선수들 배구 연습하는 게 나왔어요. 아, 대박이야. 진짜 숨 막히더라. 그 이렇게 블로킹을 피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게 다 로보트가 해요. 엄청 빨라. 로보트들이 그냥 이렇게 로보트가 이렇게 그 손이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엄청 엄청 로보트 팔이 이렇게 빨리 움직여갖고, 예, 로보트 갖고 연습하더라고요.
<laughs> 막 이만큼을 하다. 진짜로?
그러니까 옛날 배구 선수들 보면은 개작살나요. 내가 볼 때 진짜 로보트 팔이 계속 이렇게 움직여요. 그러니까 방법이 달라, 수준이 달라요.
응? 다르다니까요. 진짜. 예.
충격적이다 진짜.
아, 나 이거 보고 이제 자꾸 우리도 얻은 정보들이 있으니까 진짜 충격적이었어요.
그래서 에릭슨 교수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제가 말씀 읽어드릴게요. 20세기 후반에 나타난 새로운 현상은 여러 영역에서 점점 더 정교한 훈련 방법들이 등장하고 동시에 사람들이 이러한 훈련에 바치는 시간이 꾸준히 증가했다는 것이다. 이는 실로 다양한 영역에 해당한다. 악기 연주, 무용, 스포츠, 체스, 기타 대결 구도의 경기처럼 경쟁이 심한 영역에서는 특히 그렇다. 연습량이 증가하고 기법이 정교해지면서 사람들의 실력은 꾸준히 향상되었다. 한두 해만 놓고 보면 분명하게 드러나지 않을 때에도 잦지만 수십 년을 놓고 보면 그야말로 극적인 실력 향상이 아닐 수 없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지금은 진짜 말씀드린 것처럼 <laughs> 제가 과학적인 방법으로 하려는데 지금 로봇이 등장해가지고 그리고 우리가 저번에 인디오 얘기했잖아요.
아유, 장난 아니에요.
무슨 뭐 운동 달리기 하나 하는데 연구 논문부터 뭐 거기 학자가 붙는 거, 의사가 붙는 거 뭐 너무 그 연구를 하기 때문에 그 연구를 통해서 뭐예요?
아, 장난 아니야. 예.
최적화된 그 훈련 방법, 최적화된 컨디션 이거를 만들어내기 때문에 또 거기에 맞춰서 하는 훈련.
예.
게다가 예전에 또 우리 그 어떤 그 코치 분들 같은 경우는 그냥 내가 특정 분야에 내가 잘해서 된 케이스가 있다면 지금은 본인의 경험과 이론이 완벽하게 무장이 되고 게다가 분석팀이 서포트로 따로 있으면서 훈련을 하기 때문에 이거는 뭐 과거랑 비교도 안 되는 거죠. 다시 말해서 과거에 다르게 같은 노력을 한다 할지라도 노력하는 그 연습의 질이 완벽하게 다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재능 차이가 얼마나 나겠습니까? 실력 차이 넘사벽이 나는 거죠. 예.
제가 웃긴 거 하나 또 말씀드리면 제가 딴 데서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그 요즘에 이천수 선수가 그 메이저보다는 유튜버에서 스타예요.
예.
뭐 농구도 하시고 요즘에 이천수 선수가 잘 나가요. 이천수 선수가 그거 축구 그 유튜브 큰 채널에서 되게 인기를 많이 얻으셨어요. 그래서 이천수 선수 제가 무슨 그 인터뷰를 봤는데 그거예요. 이 선수가 좀 허세가 장난 아니다. 그 되게 좋아하거든. 난 허세 있는 사람들 실력 있는데 허세, 아니 그냥 여러분, 예, 그러니까 이천수 선수는 진짜 그 박지성과 양대 산맥이었고 저는 이제 축구를 좋아해서 제 주변에 선출들이 많아요.
스웩이지, 스웩.
진짜 이천수를 어떻게 표현하냐면은 이렇게 모래바람 한번 지나가고 나면 골 하나 났고 그랬었대요, 진짜.
그렇다고 얘기하더라고.
아, 진짜 장난 아니에요.
뭐, 거의 준 전설이었다 하더라고.
왜냐면 스피드도 장난 아니고. 근데 이천수 선수가 그거예요. 이게 얼마나 이게 의식적 연습이 중요하냐면은, 이천수 선수 너무 좀 스웩이 심하니까 내가 안 믿는 게 몇 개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천수 선수가 스페인에 뭐 간 게 있는데 거기서 그 모래사장에서 막 허세를 부리면서 또 내가 100m 빨리 뛰는 법 알려주겠다고 그러면서 100m 뛸 때 호흡이 중요하다고 순간적으로 폭발력을 내고 싶으면 이렇게 후, 후 이걸 사비 알론소가 자기한테 가르쳐줬대요. 네, 그래서 어처구니가 없어서 아유 막 근데 주접싸고 있는데 그랬거든요. 맨 처음에 안 믿었어. 근데 안 믿었는데 그걸 내가 이제 그때 아, 진짜 이천수가 진짜 대단한 선수긴 했구나. 그걸 깨달은 게 뭐냐면은 이제 우리 그 요번에 그 아시안컵이 아니죠. 그 아시안 게임에서 올림픽에서 그 이제 되게 경기 대박이었고 이승우 선수도 거기 그 나왔었잖아요.
아시안 게임, 예, 어.
근데 그 전에 이제 그다음부터 이제 이승우 선수가 올림픽 때부터 이제 주목을 받기 시작했단 말이에요.
이승우 선수,
아, 이승우 선수 그 친구가 이제 그 친구는 이제 바르셀로나 유스에서 컸잖아요.
결승전 때 골 넣나?
예, 예, 바르셀로나 유스에서 이렇게 컸는데, 그러니까 가장 완벽한 시스템에서 운동을 배운 친구죠. 근데 그 친구가 슬로우 모션으로 잡혔는데 이천수가 말하는 호흡을 똑같이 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진짜 전력 질주를 할 때는 입 모양이 우리나라 선수 이 악물고, 요즘 우리나라 선수 뭐 이렇게 호흡할지 모르겠지만 진짜 이승우 선수 그 슬로우 모션을 봤는데 이렇게 이천수가 그때 장난으로 말한 것처럼 이렇게 후, 후, 후 이러면서 뛰는 거예요.
아,
그 폭발력을 내려고. 그게 다 진짜로 가르쳐 준다는 거예요. 그렇게 거기서.
아,
그러면서 이천수 선수가 너무 안타까운 게 진짜 자기가 그거를 조금만 일찍 그런 걸 배웠으면은 조금 더 잘할 수 있었을 텐데 그런 거를 가르쳐주는 사람이 한 명이 없었다는 거예요.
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근데 요즘에는 이제 우리나라도 유스 시스템이 점점 발달하면서 배우는데 그게 뭐 우리나라 축구 정신력으로 뭐 이기는 게 아니라 이제 우리나라 축구가 왜 어느 정도 좀 올라오냐, 투자를 많이 했고 그렇기 때문에 올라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일본 축구가 계속 왜 우리나라보다 안정적으로 잘하냐면은 그 투자 자체가 상대가 안 돼요.
음, 음,
아, 진짜 웬만한 유럽 국가에 맞먹을 정도로 일본은 투자를 많이 해요. 그때 우리 손웅정 감독님 만났을 때 얘기 들어봤죠. 진짜 일본 축구는 시스템이 어마어마해요.
음,
그러니까 뭐 일본도 우리나라랑 똑같이 체격 조건이 불리함에도 불구하고 계속 요즘에 안정적으로 본선 진출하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얼마나 그 의식적 훈련이 중요해요.
그렇죠. 예,
그 호흡까지 막 축구랑 호흡 그냥 열심히만 뛰면 되는 게 아니라 순간 폭발해야 할 땐 호흡을 달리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음, 음,
그러면 그게 다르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 마냥 열심히는 안 됩니다.
음,
안 되고 전략이 중요하고 그 전략을 실제로 실현시킬 수 있도록 의식적으로 노력하지 않으면 여러분의 그 노력이, 그 아까운 노력이 허사가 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한 노력을 극대화시키기 위해서는 의식적 연습이 중요한데, 특히 오늘 시간에는 우리가 스포츠 에릭슨 교수님이 그 뭐지 책에 나온 내용이거든요. 그리고 이분이 웬만한 대가는 다 연구해요.
음,
수십 년 그것밖에 안 해. 어? 그러니까 이게 내린 결론이에요. 어? 최근에 나왔던 그런 훈련 방법 때문에 과거와 현재 재능 차이가 별로 없음에도 불구하고 실력 차이는 압도적으로 난다. 그게 뭐냐면 어떻게 훈련하느냐가 중요하다.
음,
그 훈련을 에릭슨 교수는 의식적 연습이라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음,
그래서 여러분께서 또 완공을 듣는 이유가 또 읽는 이유가 바로 그겁니다. 여러분께서 공부를 열심히 하셔야 되는데 그냥 열심히 하는 게 아니라 어떠한 방법으로 하는 것이 중요한지를 아는 것이 의식적 연습의 시작이에요.
음,
뭐 어떤 좋은 방법인지 뭐 알아야 될 거잖아. 어? 그 특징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이 완공을 통해서 여러분께서 방법을 인식하시고 그걸 실제로 의식적으로 생각을 하면서 접목시키려고 했을 때에 여러분의 앉아있는 시간이 빛을 발할 것이다 라는 말씀 드리고, 다음 시간에는 의식적 연습의 특징에 대해서 한번 쭉 7가지 말씀을 드릴 생각입니다.
근데 이제 여러분이 한 여기까지만 한 30 몇 강까지만 들어봐셔도 이제 뭐 책을 읽어보시면 더 좋고, 눈치채실 분은 채신 게 뭐냐면은 가만히 들어보면은 되게 공부한다는 게 그 자체가 빡세요. 그러니까 하는 척하면 어림도 없다. 요것만 깨다. 왜? 또 알아도 하는 건 힘든 거거든요. 그래서 거기 이제 motivation이 필요한 거고.
그렇지. 그렇지.
근데 이제 그것만 알아도, 그러니까 어설프게 할 바에는 하지 말자.
그렇지.
그냥 놀자. 그게 맞아, 내가 볼 때. 그러니까 왜냐면은 그냥 막 그러니까 난 그 소리가 너무 듣기 싫어. 내가 열심히 했는데 어떻게 세상이 날 버리지? 진짜 열심히 했냐 이거예요. 진짜 열심히 했냐 이거예요. 왜? 저는 대학교 때 공부를 열심히 한 편임에도 불구하고 잘못된 게 되게 많았거든요. 저는 지금 만약에 대학교로 돌아가라면 공부 더 잘할 수 있어요. 왜냐면 그때 잘못된 방법으로 공부한 게 너무너무 많았고, 고등학교 때는 심지어 더 많았고. 근데 제가 뭐 열심히 안 해요. 저 열심히 하는 편이었거든요. 항상 상위권이었거든요. 노력 면에서도 결과 면에서도. 근데 진짜 여러분이 그거를 깨달으셔야 돼. 이게 진짜 날로 먹는 건 없어, 세상에.
그러니까 제가 제 얘기 강의를 제대로 안 듣는 사람이 되게 많아요. 300권 강의를 했을 때 제가 또 이 얘기도 했어요. 제가 만약에 그 300권 읽었을 때 돌아가면 제가 300권 읽을까? 절대 300권 안 읽어요. 왜냐면 그때 잘못 읽은 게 뭐냐면 그냥 마구잡이를 읽어서 안 좋은 책도 많이 읽었고, 무슨 뭐 솔직히 이거를 아웃풋을 일부러 해야 된다.
그럼요.
제가 우연한 계기로 제가 글을 쓰게 된 거거든요. 매일 쓰게 됐는데 처음부터 글 쓰지 않았어요. 근데 제가 돌아오면은 딱 이럴 거예요. 양서 100권만 그 뭐지 요약해 가면서 1년 동안 지냈을 거예요.
그럼요.
그 같은 시간 300권 안 읽어요. 저는 100권만 이 악물고 아웃풋을 내면서 그렇게 읽을 거예요. 제가 추천해 주겠지. 너 영성아 이거 읽어라 하겠지. 근데 그 당시 그게 몰랐어. 그러니까 저도 300권에서 얻은 것도 있지만 알고 보면은 더 훨씬 더 효율적으로 그때는 내가 총각 뛰어서 시간도 많았는데 지금은 애 때문에 이게 만만치 않습니다.
그럼요.
그때는 정말 시간이 되게 많았어요. 그 많은 시간대에 내가 좀 더 더 훌륭한 방법으로 의식적 연습을 했으면 같은 시간에 2배, 3배 효과가 있었겠다라는 생각합니다.
그럼요. 예.
예. 여러분은 뭐다? 지금 이거 알면 그거를 지금 접목하면 무조건 이득인 거지.
그러니까 제가 나중에 좀 기대되는 것 중에 하나가, 제가 뭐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제가 중국어 공부를 시작할 거거든요. 사실 제가 이제 중국어 공부 경력이 있긴 있어요. 2달 학원을 다녀봤어요. 한 달 반인가?
지금 아는 거 한자도 없어요, 진짜.
아, 있을 리가 없지.
근데 그때도 방법을 잘 몰랐어요. 근데 이제는 어떻게 될지 감을 잡았어. 왜냐면 내가 이제 완벽한 공부 쓰고 내가 이제 의식적 인풋, 아웃풋 위주로 공부하고, 에?
음,
내가 어떻게 하면 장기 기억으로 넘길까?
음,
그러니까 그 다음에 이제 외국어를 배우기에 내가 이제 뭐 마스터했던 방법도 shadowing, echoing 다 이런 게 다 적용해보고, 그 다음에 한자는 우리가 직접 데이터 추출해갖고 우선순위로 외워버리고, 그러니까 방법론들이 워낙 많아졌기 때문에 제가 그래서 지금 우리 엔지니어랑 중국어 위키피디아 크롤링 하고 있거든요.
음,
내가 공부할 거 내가 직접 만들려고.
음,
그러니까 아무튼 뭐 방법론이 너무 좋은 게 많아져 갖고 이제는 시간도 있고 하니까 이제 좀 제대로 공부해서 뭐 제가 뭐 중국어를 막 완전 전문가가 되기까지 공부를 할 마음은 전혀 없고 아주 기초 회화만 할 정도로 딱 공부하고 싶거든요. 근데 옛날에는 그거 하려고 갔는데도 그냥 뭐 가서 뭐 학원만 가서 하니까 아무것도 안 나온 거야. 그냥 날로 먹으려고 그랬으니까 학원만 다니면 되겠지 그 생각이 있어갖고.
음.
근데 이제는 저도 이제 뭘 배울 때 이제 또 기대감이 있습니다. 왜? 방법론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 일단은 이 방법론을 안다고 실천은 다른 문제고, 실천은 저희가 다양한 방법으로 계속 motivation, 동기부여를 드릴 거예요. 근데 일단은 방법론부터 제대로 파악하고 그 방법론을 파악함으로써 잘못된 행동을 안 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렇지.
잘못된 행동을 안 해야 시간 확보가 되는 거고, 시간 확보된 그 시간 안에서 올바르게 이제 공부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첫 번째, 방법론에 대해서 올바른 이해, 두 번째, 잘못된 행동을 금지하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음.
다음 시간에 이제 그래서 저희가 어떻게 하면은 올바르게 의식적으로 연습을 할 것인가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까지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